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크리스탈 팰리스와 토트넘의 프리미어 리그 9라운드 경기가 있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손흥민 선수가 부상으로 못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경기라고 할 수 있었는데, 토트넘 공식 인스타에는 손흥민 선수 없이 베리발, 비둘기송, 반더벤, 벤탄쿠르, 포로, 그리고 그레이, 그리고 브레넌 존슨을 공식 이미지에 넣으면서 이번 경기 손흥민 선수 없는 다른 스쿼드에게 기대를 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경기가 시작되기 전에 양팀의 순위표를 살펴보면 토트넘은 4승 1무 3패 18득 9 실점을 기록하면서 리그 8위에 랭크되어 있었고, 크리스탈 팰리스는 3무 5패 5득 11실점을 기록하면서 18위 강등권에 위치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팰리스가 강등당하지 않기 위해서 이번 경기 몸부림을 칠 것이 확실했기 때문에 토트넘이 쉽게 승리할 수는 없는 경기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양한 매체들의 이번 경기 경기 예상이 공개가 되었는데, BBC는 2대1로 토트넘의 승리를 예상했고, 후스코어드닷컴에서는 토트넘의 3대1 승리를 예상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영국의 스카이스포츠는 토트넘의 2대1 승리를 예상하면서 모든 매체가 토트넘의 승리를 예상한 상황이었는데, 손흥민 선수가 없는 토트넘이 이번 경기 승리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토트넘의 라인업이 공개가 되었는데, 토트넘은 비카리오 키퍼, 우도기 반더벤, 로메로, 포로, 포백, 메디슨, 비수마, 셉세비, 3미들, 무어, 솔랑키, 존슨의 4-3-3으로 나왔고, 손흥민 선수는 엔제 감독의 예고대로 명단 제외된 상태였습니다. 경기가 시작되었고 오른쪽으로 공격을 시도하는 토트넘이었습니다. 그리고 4분, 현재 강등권에서 거주하고 있는 팰리스는 토트넘 진영에서 높게 압박을 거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6분, 오늘 베르너 대신 선발로 나온 마이키 무어는 왼쪽 측면에서 공을 잡고 연계 플레이를 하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8분, 초반 긴장한 듯한 엔제 감독이 포착되기도 했고, 9분까지 양팀의 통계를 살펴보면 토트넘이 점유율 67% 먹고 슈팅 빵개, 팰리스도 슈팅 빵개 날리면서 초반 슈팅이 나오지 않는 양팀이었습니다. 그리고 10분, 팰리스 선수의 몸싸움 견제를 받은 메디슨은 골반을 잡고 쓰러지면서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12분, 솔랑키는 후방에서 날아온 침투 패스를 받고 박스 안으로 돌파를 하였는데 팰리스 수비의 깔끔한 태클에 막히는 솔랑키였습니다.
그리고 17분 팰리스가 전방 압박을 걸면서 공을 잡은 비카리오를 압박하기 시작했고 비카리오의 킥 미스가 나오면서 위험했던 토트넘이었습니다. 그리고 23분 공중볼 경합 과정에서 셉세비가 팔꿈치에 머리를 가격당하면서 한동안 쓰러져 있었는데 강등권에서 놀고 있는 팰리스의 플레이는 과격하고 더럽게 흘러가고 있었고 25분에는 포로가 경합 과정에서 발을 걷어차인 것 같았는데 오늘 분위기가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었고 현재까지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토트넘이었습니다. 그리고 31분 토트넘은 선제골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팰리스의 압박에 당황한 토트넘은 실수가 나오고 말았고 그렇게 크로스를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올라온 크로스를 에제가 감각적인 힐패스로 마테타에게 패스를 넣어주었고 마테타가 골대 안으로 밀어넣으면서 1대0으로 끌려가는 토트넘이었습니다. 그리고 37분까지 통계를 보면 토트넘이 점유율 64% 먹고 슈팅 2개 날리면서 공만 오래 잡고 있었고 팰리스가 슈팅 5개, 유효 슈팅 3개 날리면서 실속을 챙기고 있는 팰리스였는데 전반에 밀리는 토트넘이었지만 선발로 나온 무어와 존슨이 전혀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으면서 손흥민 선수의 공백이 너무 커 보였고 손흥민 선수가 왼쪽에서 상대 수비를 끌어주면서 기회를 만들어주지 않자 오른쪽에서 아무것도 못하는 존슨의 실체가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전반 추가 시간 종료 직전 무어 우도기 메디슨의 연계가 나오면서 메디슨의 키퍼 바로 앞 슈팅이 나왔는데 팰리스 키퍼가 선방에 버리면서 전반은 1대0으로 팰리스의 리드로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전반 패스 스탯을 보면 우도기 포로만 키패스 한 개 뿌려주면서 오늘 선발로 나온 비스마 셉세비 메디슨의 미들 조합이 팰리스를 상대로 밀리면서 중원에서 키패스가 안 나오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전반 토트넘의 슈팅 스탯을 보면 전반에 때린 6개의 슈팅 중에서 메디슨만 1개의 유효 슈팅을 날렸는데 빅찬스를 날린 것이 포착되면서 전반에 키패스 1개도 못 넣고 결정적인 골찬스를 날린 메디슨이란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반 평점을 보면 존슨이 5.8점으로 최저 평점, 그리고 무어도 5.9점으로 두 번째로 낮은 평점을 받으면서 존슨은 손흥민 선수가 왼쪽에서 상대 수비 끌어당기지 않으면 아예 보이지도 않는다는 것을 평점으로 다시 한번 알 수 있었고 영국 현지 팬들이 손흥민 부상당하자 선발로 쓰라고 띄워주었던 무어도 아직 프리미어리그 레벨에서는 안 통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기 때문에 후반 빠른 교체가 없다면 이번 경기 승리할 수 없을 것 같은 토트넘이었습니다. 그리고 후반이 시작되기 전에 선수들의 사기를 끌어올리는 토트넘의 세 번째 부주장 비카리오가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후반전 솔랑키가 공을 뺏어내며 오른쪽 측면에 존슨에게 패스를 넣어주었고 존슨의 크로스를 받은 셉세비의 유효 슈팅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49분 후방에서 날아온 패스를 받고 에제가 골망을 흔들면서 토트넘이 지나 싶었는데 다행히도 옵사이드였습니다.
후반에 빠른 교체가 필요해 보였는데 교체하지 않고 손흥민 선수의 빈자리가 커 보이는 토트넘이었는데 토트넘 현지 팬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여줬습니다. 솔랑키는 지금까지 매우 훌륭해 보이는군요. 솔랑키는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훌륭하고 저는 그가 꽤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선제골을 실점하자 토트넘 팬들은 우리는 도대체 뭐하고 있는 거냐고, 토트넘 박사님이 병든 팰리스를 고쳐주는 건가요? 라면서 드립치는 팬이 있었는데 재미있는 반응이었고, 이 멍청한 선수들아 뭐하는 거냐고 라면서 분노가 폭발한 팬도 있었습니다. 어이가 없네 라면서 웃는 팬도 있었고, 동점골을 넣기 위해서 노력하라고, 강등권 팀에게 지고 있는 이유가 뭐냐고. 우리는 최악의 원정 성적을 보여주고 있군요. 왜 우리는 이런 유형의 팀과 싸우기 힘든 걸까요? 팰리스, 에버턴, 뉴캐슬 원정에서 이런 유형의 팀과 싸우기 힘든 것 같습니다. 정말 이상하네요. 엔제 감독이 저는 항상 두 번째 시즌에 트로피를 따냅니다 라고 말했는데 이거 뭐하는 거냐고. 베르너가 마이키 무어보다 잘하네요. 무어는 그만큼 너무 못합니다. 후반에는 잘해보자고 선수들아. 제발 토트넘 잘해줘. 우리는 에너지가 부족해 보이고 태연한 패스와 크로스 시도가 너무 많습니다. 뒤에서 플레이할 때 우리는 옵션이 없습니다. 전반전 너무 끔찍했습니다. 등등 다양한 반응을 보여주는 토트넘 팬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경기가 안 풀리자 60분 토트넘은 메디슨, 비수마, 무어를 빼고 히샬리송, 파페사르, 베르너를 투입하면서 과감한 교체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게 교체를 시도한 토트넘은 솔랑키가 왼쪽으로 키패스를 뿌려주었지만 막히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리고 74분 손흥민 선수가 왼쪽에서 기회를 만들지 못하자 존슨이 오른쪽에서 기회를 만들려고 크로스를 올려주었는데 안 통했습니다. 그리고 계속 공격하는 토트넘이었지만 손흥민 선수 없는 토트넘의 공격은 매끄럽게 이어지지 못했고, 결국 토트넘은 최근 경기력도 안 좋고 3연패를 당하고 있는 크리스탈 팰리스에게 패배를 당하면서 5위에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날리고 말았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부재가 정말 심각한 토트넘이었고, 손흥민 선수가 없다면 강등권 팀도 못 이기는 모습을 보여준 토트넘이었는데 다음 주중 맨시티와 컵 대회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꼭 복귀하기를 기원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제자르의 영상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